서울의 아파트값과 전세값이 동반 상승하면서 입지 여건 좋고 합리적인 가격을 자랑하는 수도권의 분양단지로 수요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특히 강남의 접근성이 뛰어나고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곳의 분양단지의 인기가 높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수도권에 위치한 생활 인프라 풍부한 분양단지 준비했습니다. 바로 경기도 광주시 탄벌동에 들어서는 광주 파라곤 아파트가 오늘의 주인공인데요. 이 아파트의 경우 서울 강남은 물론 분당과 판교의 접근성도 뛰어나기 때문에 이들 지역들과 생활 인프라를 공유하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쾌적한 자연환경 그리고 교육환경도 훌륭한데요. 실수요자분들의 많은 관심이 예상되는 분양단지입니다. 궁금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지금부터 하나하나 소개합니다. 경기도 광주시 탄벌동에 들어서는 광주 파라곤 아파트는 지하 2층, 지상 22층, 10개 동 총 806세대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전용 면적은 64제곱미터, 74제곱미터, 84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전용 면적별로 A, B, C 세 가지 타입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광주 파라곤 아파트 입지 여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교통여건의 경우 성남과 장호원을 연결하는 자동차 전용 도로가 인접해 있어서 강남과 수도권, 다른 도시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중부고속도로 경안 IC와 제2영동고속도로가 단지와 가까운데요. 전철의 경우 성남과 여주를 잇는 복선 전철 경기 광주역과 삼동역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를 이용할 경우 분당, 판교의 경우 10분, 강남은 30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생활 편의시설도 풍부한데요. 시청과 이마트, 병원과 스포츠센터, 그리고 종합버스터미널이 단지와 인접해 있습니다. 또한 판교와 분당, 강남으로 이동이 편리하고 빠른 만큼 이들 지역의 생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교육 여건의 경우 걸어서 4분 거리에 탄벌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위치해 있어서 편리한 통학이 가능하고요. 이 외에도 벌원초등학교, 경안초등학교, 광주시립도서관과도 가까운 만큼 안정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쾌적한 자연환경도 빼놓을 수 없는 입지 장점인데요. 단지 앞에 수변공원과 경안근린공원 등이 자리 잡고 있어서 여유롭게 휴식과 산책, 운동 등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저희 광주 파라곤은 2016년 경강선 개통으로 광주역에서 분당 이매역, 판교역에서 강남역으로 환승이 가능하고 장원간 도로를 이용하여 분당 10분대, 강남 30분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네, 입지여건 이모저모 만나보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 그리고 분당과 판교의 생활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지역들과의 이동이 쉽고 빠릅니다. 쾌적한 자연환경과 교육환경도 잘 갖춰져 있는데요. 자, 내부 모습도 빠질 수가 없죠. 장점과 매력으로 가득한 내부 모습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광주 파라곤 아파트의 전체적인 내부 인테리어는 모던한 느낌이 강한데요. 간결하고 깔끔하면서 어느 공간 하나 튀지 않고 잘 어우러질 뿐만 아니라 은은하게 포인트를 가미해 개성을 살렸습니다. 내부 설계의 경우 four bay 평면과 와이드 평면이 도입됐는데요. 그런 만큼 탁월한 개방감을 선사하고요. 채광과 환기도 우수합니다. 여기에 서비스 면적을 최대로 늘려 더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가족 구성원이 한자리에 모이는 공간인 만큼 거실과 주방을 연결한 맞통풍 평면 설계를 도입해 개방감을 극대화했습니다. 거실과 유기적으로 연결된 주방은 넓은 개방감과 통풍이 우수한 디귿자 대면형 구조로 설계해 가족 간의 자유로운 소통이 가능하도록 했는데요. 여기에 아일랜드 식탁을 설치해 공간의 효율성을 높였고 다양한 크기와 용도의 수납함을 배치했습니다. 또한 식자재를 비롯해 생활용품을 보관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부부만의 공간인 침실은 모던하면서도 깔끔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데요. 킹사이즈 침대가 들어가도 남을 정도로 공간이 넉넉하고요. 볕이 잘 드는 테라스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실용적이면서도 깔끔한 인테리어의 파우더룸이 위치해 있고요. 다용도 수납시설이 설치된 드레스룸이 설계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의 경우 창문을 내서 침실과 맞통풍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주로 자녀들이 생활하게 되는 침실 공간은 내부의 경우 공간을 넓게 설계해 가구 배치에 어려움이 없도록 했고 붙박이장을 별도로 설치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공용 욕실은 깔끔한 인테리어가 눈에 띄는데요. 통유리가 부착된 수납장을 배치하고 욕조를 설계해 가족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현관은 양쪽 벽면으로 시스템 수납장을 배치해 신발 외에도 다양한 생활용품의 수납이 가능합니다.
저희 광주 파라곤은 단일 단지 800세대 구성으로 수변공원, 어린이공원이 넓게 분포돼 있어 자연과 더불어 쾌적한 주거환경이 조성돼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파라곤 아파트 만나보셨습니다. 서울의 접근성이 뛰어나고요. 생활 인프라가 풍부한데요. 물론 내부 인테리어와 설계도 잘 되어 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입지 여건 뛰어나고 내부 설계 잘 되어 있는 분양단지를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평소 내 집 마련이나 투자 가치 높은 분양단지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꼭 한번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눈 높은 분양 정보만 전해드리는 이분양 현장 리포트였습니다.